아, 헤드 맞춰놨는데 처음에.
아유. 다시 하는 걸로.
도덕이 존나 패야겠다.
헉.
뒤졌다.
나이스.
우리 팀에 녹화하는 사람이 뽀삐 형하고 정어리님?
라인 나왔다.
뭐라고요?
녹화하는 사람.
녹화하시는 분.
네네네.
근데 뽀삐는 유튜브에 안 올림.
음. 난 안 올려.
아, 그래?
혼자 보신대요, 치사하게.
정어리님 유튜브 올리시면 제가 구독해서 봐드릴게요. 저 어제 그 도롱뇽 씨도 구독해서 보고.
지금 어린님 구독자 46명 대기.
아,
오, 많다. 나 구독자 0명인데. 위도우 맞지?
저 뭘까? 아, 저 창문 틀에 가.
다 자기 보려고 보는 거죠, 뭐.
일단 겐지 있다.
겐지?
네, 현우님만 믿을게요.
겐지
아니,
라인만.
녹여줄게.
일단 믿어보시.
도덕 겐지일 듯?
라인만 믿을게.
겐지 어제
라인만. 라인 어딨어요 근데?
아, 저 여기 동상 위에.
어쨌든,
어딨어 라인?
궁.
오 뭐야? 뭔 포지션이야. 나이스.
어우,
뭐야? 겐지다.
상대 자리야 잘해요.
겐지. 겐지 한조?
손 풀고 올걸.
아니죠.
안 맞는다.
아, 나 손도 안 풀렸는데.
저 술 먹고 왔어요.
다 미쳤다. <laughs>
오른쪽에 잘 나온다.
아, 자리야?
오른쪽에 자리야.
힐 될까요? 힐 될까요? 아나님? 접어줘야 돼요. 자리야 필.
알갈?
겐지 93.
우리 알갈?
야타 잘 잡았다.
잘랐고 야타 잘랐고 자리야 필이에요. 자리야 필이에요. 자리야 잘랐고.
완전 나이스.
한조 한 대.
야, 동상에 한조 좀.
아나 필이에요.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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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한조 반피.
자리야 케어줘. 우리 자리야 케어줘.
겐지 한 대 더. 겐지 딸핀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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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좋습니다 현노님.
믿어주시지요.
아 좋다. 짤짤이 1.
때리지 마, 자리야 때리지 마.
때렸어요 이미. 자리야 반피 필 필 필 필.
오케이, 확인.
까비?
1벤 우리 자리야 1벤.
괜찮아요.
근데 또 돈다 오른쪽으로.
근데 필인데?
호텔방 자리야. 호텔방 자리야. 저 물려요.
호텔방 자리야 도는 거 버티면 돼요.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나이스.
뒤에 다 잘랐는데?
겐지 개피.
자리야 케어줌. 자리야 케어줌. 나 뒷라인 봐야 돼.
진짜 나 녹았어. 아,
다 잘랐어요. 야타만 잡으면 되는데요?
형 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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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저 없어요? 앞에서 싸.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요. 나이스 현노님.
나이스. 아, 저 뭐 한 거 없음.
아니야 아니야. 현노님 존재만으로 이긴 거예요.
뒤에서 아, 너 보지 마세요.
이거 최대한 이거 자타만 써보자.
<laughs>
자탄이랑 이거 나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리고 나노 겐지 가자.
뽕, 뽕, 오.
나로 콜할게요 정원이님 이거 저거.
어, 자리야요?
저 끌어당기기 없어요.
오케이.
잠시만요.
호구 없는 걸로.
먼저 가야 될 것 같긴 해요. 저 이거.
아, 미안, 나 녹았어. 아,
끌어당기기 없음.
저 보실래요?
아, 그거.
힐 밴 가능?
집에 안 들어가.
할만한 할만한.
오른쪽에 뭐 돌았다.
한조 돌았다. 호텔방 한조.
한조 자요? 아, 나 무섭다.
잠깐만, 4대4인데? 천천히 천천히. 두 칸 주고 두 칸 주고 두 칸 주고.
원힐임.
뒤에 겐지
라인 원힐임.
구석 없었지?
쫓아간다.
<laughs> 구석 없었지?
나이스 밥.
아나컷.
건우 형.
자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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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필.
겐지 컷. 나이스.
여기 지역 참마도. 호텔방 야타.
필이에요 야타. 필인데?
에이미션.
힐 가능?
나이스.
아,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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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에임 이슈 까비.
땡큐.
에임이 있음. 있음.
아니 진짜 딱 필이었는데 안 죽길래 놀래가지고.
탑이 한조인가? 탑이 한조랑. 한조 개딸피.
상대 공 잡았어요.
나이스.
자리 잡아 하나 더 있는 거?
상대 이번 턴 나노 겐지 없지. 아, 나노 빠졌겠다. 겐지.
나로는 빠졌고 겐지공 와요.
겐지궁.
겐지공 제가 근데 자탄 차거든요?
초월 빠짐, 초월도 빠짐.
자탄 차요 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타 헤드.
누구지? 반쪽?
자탄 찼거든요?
아, 까비.
반피인데? 겐지 반피야.
오, 나이스.
저 끌어야 돼, 저 끌어야 돼요.
아이고.
겐지 개딸피.
저 주방 주는 건데.
겐지 컷.
아이고 아이고.
아깝다.
저 끌어야 돼요.
아니 아나 살릴.
콩 죽었어.
아, 죽었다.
까비.
구나.
아 이거 말해줄걸 이거 내가.
아나 끄름 아나 끄름.
호호.
쏘리 쏘리 내가 말해줄 거랬다.
안녕하세요.
죽으시면 안 돼요.
어린님 일로 올 수 있어.
뭐야?
제 에너지가 돼요. 나이스.
아, 까비.
오, 아 쏘리.
<laughs>
아 에너지가 됐어야 되는데 까비.
아, 아깝다. 무조건 죽을 줄 알고 살짝 멈췄는데.
이거 자리야전이어서 웬만하면 자리야 세이브 좀 해줘요. 라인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신.
나무 있음.
밥 금방 채울게요.
무슨, 나노로 들리네.
우리 상대 초월이 있어요.
반사 없어요. 자리야궁 대비 못함.
자리야공 없어요 상대.
아, 오케이.
썼어요.
캐서디 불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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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까비. 공 달라 하시는 분도 있어요.
줘볼래요 줘볼래요 줘볼래요?
힐은 없어요.
초월 뺐다.
밥 있어요? 2층에서 밥 한번 던져볼게요. 캐서디 점착폭탄 빠졌음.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저희 줘야 돼요? 저희 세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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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세이브.
나이스.
야타가 멋있네. 애쉬는 거기 보일걸요? 한조
바로
어, 나 이거
아,
던지는데?
녹았네? 아, 녹았다. 쏘리.
힐 한 방울 묻혔어.
저 세이브 할 준비해봐요. 저 좀 세게 할게요 라인님.
대포 나왔다.
오, 나이스.
자리 보고 자리 포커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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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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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스.
나이스 1배.
아, 제발, 오른쪽에 한쪽 돌았어요!
아이고, 와, 한조 여기 한조.
오른쪽에 한쪽 돌았어요. 오른쪽에
나이스
여기 한조.
하나 없음.
뽀삐 형.
여기 옆 한조.
나이스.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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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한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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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 잡았어요. 오케이, 도도도도도.
힐 받고 가세요.
또, 또, 또.
도도도도도도.
한 입만.
나이스.
나이스.
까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도도도도도도.
오.
상대 빠진 거 초월 나노 자탄인데 나노는 좀 찼을 거예요.
바탕.
초월이랑. 자탄은 아직 안 찼을 듯? 저랑 비슷할 듯?
아이고, 편하다. 어,
이번에 도는 게 한조궁 걸린 거 조심하면 돼.
그래 거기 힐.
힐 한번 가능? 감사합니다.
우리 아나 물려요.
좀 빠져야 돼. 야타 자리고.
나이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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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어, 아이고, 못 올라갔다.
아, 뜨거.
자리야님 거기 힐한대.
아 괜찮음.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 자요, 자요, 자리야.
아나 걸어놨어요.
하나 둘 셋.
자리야, 자리야.
아나랑 힐 못 줘요 쟤네. 자리 힐 안 들어갈 거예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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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나 필.
아, 죽겠다.
저저저저저 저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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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키요. 나이스.
한쪽 왼쪽에.
끝났어요.
우악! 나이스.
바로 잘랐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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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리하고 나온다.
나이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리야 자리야 차이 자리야 차이.
자리야 차이 자리야 차이.
지금 제가 술 먹어가지고 도핑했거든요.
아. <laughs>
아
이거는
좋습니다.
술버워치.
못 참지.
도핑. 술 먹으면 더 못하는데.
음주워치 미쳤다.
다 잡아줄게.
아, 근데 딱 기분 좋을 만큼 먹었어요. 딱.
상대 딜러 위도 안 하는 거 보면은 편안하게 할 수 있을 듯. 아, 위도 들었으면 좋겠는데. 약간 무는 캐릭이 아니라 자리야여가지고.
자리야여가지고 좀 딜 센 거 하는 게 좋아요. 위도우보다는 애쉬 잘하시던데?
그래요? 아, 근데 롱 레인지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아서 초반에는 해보려고.
오케이 오케이 해보죠. 믿겠습니다.
킬로그는 제 겁니다.
아 드릴게요.
네. 5분 임대할게요. 5분.
아, 제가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가져가세요.
네.
올라올 세렌.
아, 나도, 나이스.
저도 올려주세요 현노님.
여기 단상 깔아드림. 기다려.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걸로 못 올라오잖아, 여기는.
나이스.
이걸로 오덜.
아, 까비.
아 그거 타임 누르면 됨.
아니 현노님 이건 좀 아니잖아요.
아 이거 올라올 때 딱 맞춰서 점프 누르면 슈퍼
아, 누가 밀어? <laughs> 뭐야.
<laughs>
점프임. 기다려 기다려
어딜.
현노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이거 딱 걸렸네.
플러팅인 줄 알았는데 아쉽네요.
조금 미스인 플러팅입니다.
저기, 소전, 소전, 소전 자리야, 소전 자리.
언.
왼쪽, 오른쪽 2층 소전.
여기 소전 저쪽에.
남자 매우 좋아하거든요. 가봅시다.
머리 조심. 머리 따위 모릅니다.
소전 뭐야?
아니 아니
뭐야, 저거 감정 표현이야?
아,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막아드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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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소전이에요, 소전. 소전이 자리야.
뭐야? 왜 따라해요? <laughs>
키리코 있어요.
아이고.
어,
아, 괜찮, 괜찮?
아, 나 몸샷으로 녹았어. 아.
승탄장 졌어. <laughs>
힐 밴 빠지고.
아, 진짜 킬로그 내가 말했잖아. 내가 도배한다 했잖아, 내 걸로.
도와줘!
자리 던지는.
<laughs> 나이스.
킬로그 한번 임대했습니다.
자리야.
알갈 알갈.
자리야, 세게 들어온다. 저거 다, 방방 하나밖에 없는데? 방금 다 빠진 거다, 자리야.
어, 아파.
자리 세게 쳐보실? 저 돌게 한번.
자봉 빠졌어요, 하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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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 빠진 건데, 저거?
아이고.
자리야 헤드, 자리야 헤드.
잠깐, 잠깐.
자리야 헤드. 까비.
승찬 단상 필요하면 말해.
좀 잘랐어요.
자리야, 아, 위도 헤드, 위도커, 위도커.
나이스. 우리 자리야 힐 좀.
키리코 필이요? 저 현우님만 믿겠습니다. 이 왼쪽에 힐러밖에 없어요.
아, 믿으시죠?
네, 뭐 호텔 안에 뭐 있는 거 아니야?
왼쪽 힐러밖에 없어요. 힐러, 힐러, 힐러. 힐러 다 있어요, 왼쪽에. 다 잡아야 되는데? 왼쪽 힐러 다 잡아야 돼요.
어우.
어, 뭐야?
하나 잡았나요?
띠용. 어, nice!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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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잡아야 돼요.
나무 들어와, 나무 들어와, 나무 들어와, 나무 들어와.
나이스, 현노님!
Nice! <laughs> Nice.
한번 깔았어요.
나무 들어와.
잡아요.
아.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잡아요, 하나. 하나 잡아야 돼. 하나, 아이가 왜 살아있는 거야? <laughs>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어.
겐지 죽는다, 겐지 죽는다.
<laughs> 느낌 살아있어.
아니, 왜 아직까지 살아있는 거야? <laughs> 오, 우리.
나 뭐야, 아.
와.
<laughs>
아, 자꾸 승찬이만 죽어. 아니.
네, 나랑 할게요.
음.
줘보실래요?
나 이거
줘보실래요? 지금 줘보실래요?
알갈, 알갈, 나 알갈.
장전. 나이스.
다 잡을 수 있어요, 이거.
화물, 나 화물 밀 거예요.
알았어, 알았어.
거기 아나 원일, 거기 아나 원일.
아! 아니, 미친, 모르겠어요.
노힐, 거기 노힐, 거기 노힐. 거기 노힐 빠졌.
하나 노일.
<laughs>
화물 내 건데, 화물 내 건데. 냠냠냠냠.
안 돼.
그래서 현노님?
자리야 살려. 나이스.
아, 잘해.
현노님밖에 없다, 진짜.
헤드 맞출 수 있었는데, 까비.
나와, 나와, 나와.
역시 이게 04. 망했다.
가는 중.
빼죠? 저희 빼죠? 빼야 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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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빼자, 쭉 빼자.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요. 겐지 주방 드릴게요. 겐지 살려, 겐지 살려, 겐지 살려. 자탄 차거든요?
어, 나 죽는다.
힐 안 돼요.
우리 위도우 힐 한 번만.
어, 이게 죽어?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오른쪽에 소전.
확인.
아, 이거, 아유, 공 빼야겠다, 그냥. 공 버릴게요, 이거 그냥.
제발, 으아.
전 살았어요, 근데. 괜찮아요. 전 살았어. 아, 기분 좋은데? 아, 저 죽을 것 같아요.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laughs>
현노님! 아, 괜히 내려왔다.
왜 죽은 사람을 부르면 어떡해요. <laughs>
아, 근데 전 부를 사람 현노님밖에 없어요.
어.
아, 그러지 마세요.
아니, 알겠습니다. 화내지 마세요.
<laughs> 아, 맞네요, 맞네요.
<laughs>
여태 군원님을 살린 건 뒤에 계신 아나랍니다.
몇 개 커, 몇 개 커.
어.
나이스.
하지만 현노님.
왼쪽 방 소전, 왼쪽 방 소전.
야, 오른쪽에. 야, 나 죽겠는데?
어, 또 됐다.
아니, 저 주방키어 다 했음.
됐다, 살려줘, 살려줘. 오, nice, nice.
주방키어 다 했어요.
Nice, nice.
그 말하고 가시지.
뭐 없어.
아, 형!
아나피, 아나피, 아나피.
<laughs> 혼자 어디가?
빼야 돼, 빼야 돼요.
다 불타는데?
빼야 돼, 빼야 돼요. 다시 빼야 돼. 나노 채우면 말해봐요.
나와야 돼. 거기 나와야 돼. 거기 나와야 돼.
자리야 자리야 힐 밴.
타요, 타요, 탔어요, 탔어요, 탔어요.
아 빠르겠다 이거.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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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카드 치자 카드 역으로.
콜할게요, 콜할게요, 기다. 저 보실래요?
제발, 나이스.
저 보실래요?
오, 아니야, 지금 아니야.
아
아, 깔빨했었어요. 잘 던졌다. 던진 건데 자리야? 던진 검 이거. 아, 이걸 케어하네?
갈렸어, 갈렸어, 갈렸어.
어, 뒤에 거.
몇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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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
아,
아이고.
메인 잡고 왔어요. 나쁘지 않아요. 메인 잡고 왔어요.
하나 둘 셋.
아, 쟤 좀 빠르네. 아, 아파, 아파, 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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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쏘리, 쏘리, 쏘리.
어, 잠시만.
괜찮아요, 괜찮아요. 케어드릴게요.
저기 자탄 있는데.
자탄 있어요. 저기 자탄 있고 저도 자탄 있어요. 이번 턴이 갈릴 듯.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뭐, 아, 왜 이렇게 빨리 녹아.
근데 메이궁 있어가지고, 아, 그 메이 벽이
메이 잠깐만.
메이공 빠짐, 메이공 빠짐, 메이공 빠짐.
있어가지고, 아니 그 메이 벽이 있어가지고
아, 벽, 벽.
지금 들어갈게요.
어, 뭐야.
나 물려요.
아, 미친.
어, 나 잘렸어.
힐 준 건데, 바로 먹네.
아, 근데 나노가 너무 빨리 돈다 쟤네.
아니, 자리야 레이저가 저렇게 길었나?
이번 턴 가보자.
어 자리야 맞췄다 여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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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앞에 있는데.
딜 센 거 하나 더 넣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위도 나왔다. 이러면 상관없어요. 위도 나왔네.
와 아니 무슨 씨.
메이만 없으면 돼요. 메이만 없으면 저 풀림.
이거 어디? 아, 네.
위도컷.
아, 잘못 들어왔다. 아, 씨발.
나이스 끝났어.
넘어갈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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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자라 필인데? 아, 왜 또 자 이게?
있는데?
아이고, 망할.
아나나나나나 아나 아나나인데?
풀어줘. 산상 없어.
아, 왜 잘못 걸었어. 위도 걸었어.
<laughs>
와.
자라 필, 자라 필. 어, 자라 이게 안 죽어? 까비 까비. 아, 아까 자탄 안 쓴 한타였구나 아까.
아 이거 겐지. 아 내가 겐지 이미 하고 있구나.
아, 이거 화물 뒤에다 자탄 쓰니까 뭐 할 수가 없네.
아, 또 메이 나왔다. 아, 진짜 힘들어질 듯. 벽 빼야 되는데.
헤리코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럼 제가 막 들어갈게요. 갈라도 되거든요, 저를.
아나 여기 쪽에 있는데?
하나 봐주실래요?
아 잘할 거 잘할 거.
하나
나이스.
나이스.
뭐야.
그냥 축포로 썼어요. 어차피 뚫을 것 같아서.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밀자 빨리 밀자. 저 앞라인 잡을게요 이거.
막탄에 그 나노 겐지 하면 돼요?
상대 이거 둔피 나왔어요? 자리야?
네, 막탄 나노 겐지 하면 돼요.
아, 나와 나와 글로 나와 글로 일로, 잠깐만 일로 나와.
아, 괜찮아요. 아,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저.
소정커.
저 안 죽으니까 나롱이지 가시면 돼요.
냉면,
지금 가도 될 것 같은데요?
냉면.
한 명 없을 때 가는 게 좋은데?
위도 위도 위도.
아, 나 죽었다.
아이고, 비볐다.
제발 제발 제발. 우리 거점에 둠피 봐야 돼. 거점에 둠피, 거점에 둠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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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도와줘. 아, 저기요, 거점. <laughs> 거점.
키리코부터.
키리코, 키리코, 키리코 원.
잡으세요?
그냥 잡으면 돼요. 끝나요?
잡을 수 있는 거 맞아?
나이스.
끝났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캐리.
나이스.
아.
캐리 캐리.
근데 마지막에 근데 도우가 다 했다.
나이스.
진짜 인정. 지키는 남자였네, 약속을. 아, 진짜 도우 캐리였다, 근데.
야 나이스.
오, 파츠까지 다 가져갔네.
헉, 헉, 헉,
아, 인사하는 거 개웃기네. <laughs>
헉,
오.
헉.